이거 모델.
자,
야, 모델 된다.
김나연이 지금 자기 부상열차 타가지고, 자, 나연이가 운전사 하네.
아유,
<laughs> 자, 운전석에 한번 앉아봐. 운전석이 아닌데 한번 앉아봐, 여기. 운전석 같이.
자동차 봐라. 엄청 많다. 지하도 뭐.
운전사 양반. 여기는 운전사가 없습니다. 그냥 여기 구경하세요. 구경해. 구경해, 이제.
운전하는 거지.
구경해.
여자 승무원.
우와.
야, 여자 승무원.
야, 그 밖에 장기 주차장.
승무원.
오랜 시간 여기 주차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차들이 왔네.
이거 차를 이렇게
두 분 할아버지들이 오셔가지고 <laughs> 얼마나 웃기시는지. <laughs> 우리 선녀 위해서 아주 웃겨주고 계십니다. 역시. 아니요.
아, 저 비행기 봐라. 비행기 내린다. 딱 봐.
오, 비행기도 내린다. 비행기.
오늘 아주 할아버지 따라와서 아주 구경 잘하네. 야, 전동차 타고 바닷가를 구경하지 않나. 비행기를 내리는 거 보지 않나.
이번 역은 장기 주차장역입니다.
얼마나 좋아. 집에 있으면 이런 거 봐?
This stop is long-term parking.
여기 이제 장기 주차장에 와서 잠깐 지가 알아서 씻습니다, 나연아.
아, 여기는 의자가 또
이렇게 생겼어.
특별하네.
어.
예, 여러 사람 같이 이제 같이 이야기하고 가고 좋잖아요.
저기도 여럿이 다 타라 그래서. 그때 여기도 있었는데 그때.
<laughs>
운전석이랑.
너무 좋아요. 처음 보셨어요?
아, 뛰어버렸어.
<laughs> 그런 게 좋은 사람 말 듣게 생겼구만.
그 집구석에서 맨날
집구석에서 맨날 잠이나 자고 있으니까 그래. 진즉 나오셔야죠.
Are closing.
이런 데 와서 점심이랑 다 먹고 돌아다니면 얼마나
여기서 점심 메뉴 마음대로 좋은 거 골라 먹고 싸고 좋고.
손잡이를
조금 가다가 배 타고 무의도 가면 또 좋고.
아니, 배 안 타도 돼요. 걸어가도 되죠.
걸어가.
전철 타고. 아니, 거기 길 뚫었어요. 이거 다리 났어.
다리 났어, 맞아.
좀 있으면 저 개통해요.
개통 10월달에 한대요.
예, 글쎄. 그때 이제 걸어서 넘어가면.
예. 지금은 배 한번 타봐도 돼요.
신랑은 이제 배 타고 와요. 야, 저 비행기는 어마어마 크다.
와.
이번 역은 합동 청사역입니다.
이거 한 500만 원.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어우, 엄청
This stop is Administration Complex.
여기 이마트도 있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야, 이마트.
이마트인가요?
여기, 여기, 이마트.
이제 국제공항 공사 있고. 아, 여기 이마트 있네.
예, 이거 지하 가면 저 도시락 사 먹어도 되고. 싸고.
예. 어디나 이렇게 편하게.
이번 역은 합동 청사역입니다.
다니고. 아, 여기 도시락 이마트에서?
예. 지하 내려가서 사 먹고 왔어.
그러면 싸네.